너무 예쁘잖아. 오, 음, 부럽더라. 무슨 기사야? 결혼 잘 해놨다. 뭐 차 좋다. 어, 어머, 수빈이네. 야, 진짜 좋겠다. 부럽네. 하나님 아, 저런 차 타구나. 야, 근데 수빈아, 너 또 차 바꿨더라?
응? 응. 아, 차.
먼저 번 차도 차?
음.
그러니까 먼저 번 차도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바꿨어?
한 이 년 탔지? 아유, 이 년 타니까 싫증이 나더라고. 그래서 내가
응, 근데 저 차는 얼마나 하는 거니?
저 얼마 안 해. 한 이억 정도 그냥 저렴한 걸로 내가 좀 샀지. 차를 그렇게 많이 타거나 막 즐기는 스타일은 아니잖아. 그래서 그렇대.
어머, 어머, 얘 좀 봐. 이억이 저렴한 거냐?
응, 그러게 말이야.
야, 나가봐. 이억 정도면 나 길에 셌어. 아, 그건 그렇고, 야, 우리 차 마시자. 응. 나는 카푸치노?
<laughs> 나도.
달,
아우, 미안, 미안, 미안.
여기요, 주문할게요.
그러니까 나 맨날 운동복이잖아.
야, 너는 학교 다닐 때 머리 그대로다. 어.
진짜? 아, 힘들어.
응?
우리 좀 쉬었다 가자. 어, 어, 저, 저기 좋겠다.
그래, 쉬자. 나 전화 좀 받고.
어.
여보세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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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인이구나. 어. 그래, 어떻게 잘 추진은 되고 있어? 어, 그래. 아니, 그러니까 수준 그렇게 조금 낮은 사람 말고. 그럼, 아유, 모임의 분위기도 좀 맞추고 그래야지. 수준을 조금, 응, 응, 그 좀 높여봐봐. 아, 나도 여기서 알아보고 있지. 어, 나 지금 친구들하고 산행 중이야. 어, 어, 그래, 알았어. 그래. 야, 내려가서 얘기하자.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들어가. 응?
뭔데 수준 찾고 그러니?
<laughs> 그냥 엄마도 조그만 모임이야.
아니, 무슨 모임인데 수준을 따져.
어, 그 모임이 뭐 장관 부인, 국회의원 부인, 또 의사 부인, 교수 부인 이러다 보니까 약간 뭐 수준 좀 있지. 근데 그냥 이렇게 막 계속 모이다 보니까 밋밋해서 우리가 낙찰기 하나 하자고. 그래서 그거 지금 추진하고 있지.
어머, 야, 나도 하고 싶다. 수빈아, 나랑 지혜랑 끼면 안 될까?
응.
지혜야, 넌 어때?
어, 나도 같이 하고 싶지. 그런데 우리 껴줄 수 있어?
뭐, 어, 내 친구들이니까 뭐 내가 추천하면 될 거야. <laughs> 일단 우리 밑에서 한번 모여서 얘기하자. 그건. 응? 마셔. 마시자.
야, 열다섯 명이 한 달에 이천만 원씩 내는 거야? 그럼 얼마야? 총 삼억이네?
<laughs> 그러니까 그달 십오 일이 되면은 이제 추첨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낙찰이 딱 된 사람은 개주한테 연락을 하는 거지. 이자를 몇 프로 내겠습니다. 그러면 그중에 가장 많이 되는 사람을 낙찰을 해주는 거지.
어, 야,
그럼 이자는 누가 받는 거야?
낙찰 안 된 사람들. 그러니까 맨 나중에 타면은 그만큼 수익률이 좋은 거지.
아, 좋긴 좋은데. 아, 근데 위험한 건 아니지?
위험? 야, 거기 있는 사람들이 이름만 대면은 다 아는 사람들이야. 응? 정계에 있는 사람들, 무슨 장관 부인들, 이런 사람들이라고. 자리도 몇 개 안 남았어. 어떻게 할 거야?
아, 그- 그래도 난 남편한테 얘기하고 나서 한다고 하면 안 될까?
아, 내일이면 세팅 다 끝나지. 아유, 한 자리 남을까 모르겠다.
난 참가할게. 나 용돈 좀 있는데 대신에 천천히 탈 거다.
응, 응, 응. 잘 생각했어. 잘 생각했어. 지금 은행 이자 그, 야, 야, 지금 수익이 얼마나 많이 나는 줄 알아, 이거? 응? 얼마나 진짜 돈 버는 거야. 잘 생각했어.
벌써 열 달이나 됐네. 어? 수빈아, 이번 달 이자는 몇 퍼센트니?
글쎄, 다들 돈이 구하지가 않은가 봐. 부탁하려고 그러네. 내가 삼 퍼센트로 해서 박 이사한테 그냥 강제로 떠밀었어.
이제껏 이억 내고 수익이 천육백오십만 원이니까 팔 퍼센트 이상이야. 난 정말 마음에 들어. 수빈아, 나 맨 마지막에 탈 수 있을까?
어, 야, 내가 제일 마지막에 타고 싶은데.
아주 돈에 눈이 멀었어요.
가위바위보야.
어, 정미야. 정말 수빈이가 우리한테 사기친 거니?
지금 그렇잖아. 그동안 개돈만 내고 개를 탄 사람 한 명도 없었다는 거야.
아니, 그럼 모두 이자만 받다라는 거지? 자기 돈 내고 그 일- 일부 떼어서 어? 이자라도 받고 나머지 원금은 모두 수빈이 지갑으로 들어간 거네? 어, 나쁜 기집애. 아니, 어떻게 절친 친구들까지 속여먹니?
친하긴 무슨 친해. 절친은 무슨 절친. 동창회 때 갑자기 나타나서 친한 척한 거지.
맞네, 맞아. 다 작전이었네. 아니, 그나저나 경찰에 신고한 걸로는 잡을 수 있을까?
아, 모르겠어. 해외로 도망갔다는 소리도 있고. 아무튼 난 남편이 알면 난 진짜 죽었어.
어떡하니?
아, 진짜.
이게 상류 계층 사람들만 하는 개라서 아무도 안 키워줘. 내가 우리 두 자매님은 내가 특별히 특별히 추천하는 거야.